안녕하세요. 주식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. 쎄노텍이 요즘 갑자기 뜨기 시작하네요. 쎄노텍 한번 벌써 끝났네. 다올도 끝났으려나요? 다올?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? 예, 다올 아직 안 끝난 것 같죠? 아직 충분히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. 다올은. 좀 너무 오를 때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떨어질 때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래도 기다리면 오를 것 같아요. 얘는요. 지금 보시면 이미 이제 8%이기 때문에 다올 더 오를 것 같아요. 근데 아우, 이 정신이 없네 이거. 아, 형님들 이거 막 와, 형님들 이거 이렇게 매도하면 어떡하라고. 근데 개미들이 정신을 못 차리잖아. 이게 위아래로 너무 왔다 갔다 거리네. 다올하고 베트남하고 이게 난리가 났네 그냥. 와, 이 빨간 점이 지금 보이시죠? 위아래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막. 어휴, 어휴, 매도하는 거 봐라. 와, 씨. 자, 좀 기다리면 되겠죠? 여기서요. 매도세는 슬슬 잦아들어서 공구우먼은 안 되겠고, 청담 글로벌도 안 되겠고, 오픈엣지, 청담 글로벌, 야, 지금 뜨네. 신스틸 다시 가나요? 청담, 다올이 다시 가려나요? 아우, 다올 정신이 없네. 어라? 야, 이거. 야, 이렇게 되면 안 되지.
다 털고 나가셨네. 아, 하이로닉, 웹스. 야, 웹스! 야, 이러면 안 되지. 야, 진짜. 야, 제가 4,100원에 사서 4,000원 정도에 매도하고 나왔는데 다시 오르네. 제가 요 정도쯤 매도하고 나갔죠? 네, 요 정도쯤 매도하고 나갔으니까 아까 요때쯤 나갔죠? 아, 이런 참. 다올도 좀 지켜보죠. 네. 아직도 만주대가 막 나오네. 매도 물량이. 신원이 뜨네. 신원이 뜨죠? 얘도 슬슬 올라가긴 하는데, 자, 많이 올라왔네요. 청담 글로벌이 계속 올라가네.
자, 거의 다 올라왔죠? 이제 V. 자, 이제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다올도 청담은 VI 걸렸고요. 다올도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다올 매도 준비해야겠죠? 이제 슬슬 네, 올라가잖아요. 자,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좀 봐야겠네요. 지금 8%밖에 안 됐는데 여기 형님들 어디서 매도하려나? 자, 욕심 많이 안 부릴 겁니다. 저는요. 자, 여기서 매도해야죠. 저는요. 예, 여기서 매도했습니다. 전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되더라고요. 다올 인베스트먼트는요, 3,697원에 매수해서요, 3,740원. 아, 매도하고 나니까 또 오르네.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수익률 플러스 0.21%고요. 와, 흘러내리는 거 봐라. 그래도 잘 빠져나온 것 같죠? 중간쯤이니까요. 네. 네 번째 종목은 다올인베스트먼트 플러스 수익률 0.21%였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야, 잘 빠져나왔네. 다음 종목에서 봬요.